우리 사도신경 세 번째 강의인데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사도신경의 세 번째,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유명한 한 사진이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말기에 중국 오지에서 사진을 찍는 사진사가 있었습니다. 이 사진사가 말을 타고 중국 오지를 다니고 있는데 그때가 이제 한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와서 눈이 녹는 시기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 사진사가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고 싶은 거예요. 주님, 주의 얼굴을 내게 보여주시면 내가 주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그의 마음에 들려오는 한 음성이 있었습니다. 사진을 찍어라, 사진을 찍어라. 근데 그것은 눈이 녹기 시작하여서 이것저것이 진흙탕이었습니다. 보기 흉한 땅이었어요. 도대체 무엇을 찍으란 말입니까? 라고 갈등을 하면서도 마음에 들려오는 그 명령을 따라서 말에서 내려서 그냥 진흙탕을, 진흙탕과 섞여 있는 눈을 찍었습니다. 찍어서 집에 와서 현상을 해봤습니다. 현상해 봤더니 온유하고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의 얼굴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혹시 이거 보셨죠? 보이시나요? 예수님이 보이시나요? 보이는 분도 계시고 보이지 않는 분도 계세요. 고등학교 시절에 교회에 누군가가 이 사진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얼굴이 보이느냐라고 묻더라고요. 저 안 보였어요. <laughs> 저 지금은 이제 다 보이죠. 계속 예수님 얼굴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그때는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몇 주가 지나고 난 다음에 또 그 사진이 교회에서 왔다 갔다 하길래 봤더니 그때서야 저 예수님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예수님 얼굴 보이는 분도 계시고 보이지 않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같은 사진이나 사물을 보더라도요, 다 똑같이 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데 다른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을 수 있고요. 다른 사람의 눈에 보이는데 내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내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것이 아니죠. 내 눈에 보인다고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많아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살면 되지 않아요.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훨씬 크고 넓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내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고 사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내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길을 믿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not by sight, but by faith. 우리는 보는 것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을 하고 있는데요. 사도신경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아버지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무슨 불가능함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외아들, 하나님 아버지의 전부이십니다. 우리의 왕이시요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 무슨 불가능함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삶이 불가능함이 없는 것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성부 하나님께나 성자 예수님께 할 수 없는 것은 없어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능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는 것이 불가능할까요? 불가능하지 않죠. 가능하죠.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인간을 흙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뭐가 불가능하겠어요? 가능하죠. 예수님은 성령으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어떻게 남자의 정자가 없이 임신할 수 있을까? 처녀가 혼자 아들을 낳을 수 있을까? 믿겨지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왜요? 인간의 상식이나 인간의 과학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인 거예요. 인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불가능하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 불가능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인하여 처녀의 몸에서 탄생하는 것을 믿어야죠. 우리가 처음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예수님께서 처녀의 몸으로 태어나는 것을 믿을 수 없다면 그 앞부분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거짓말인 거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능히 처녀의 몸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가장 먼저 믿는 사람이 누구죠? 바로 예수님의 육신적인 어머니 마리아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었어요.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가 왔는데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근데 그들이 그것을 뭐 했어요? 믿었어요. 믿고 증언하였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성경에 기록된 것 아닙니까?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하신 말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같이 잠을 자기 전이라는 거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어요. 잉태하게 된 거예요. 마리아가 아이를 가진 것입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천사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누구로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요셉이 이것을 뭐요? 믿었죠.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를 데려와서 결혼 생활하고 아이를 낳을 때까지 같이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요셉도 뭐요? 요셉도 마리아에게 잉태한 아이는 성령을 통해서 잉태한 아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또한 마리아도요, 처녀의 몸으로 아기 예수를 임신하게 되었는데 믿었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말하니까 이 마리아가 깜짝 놀래죠. 왜요? 아직 남자랑 자본 적이 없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삼십사 절을 보게 되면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깜짝 놀라고 무슨 말을 합니까? 라고 말하죠. 이때 천사가 말하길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창조의 능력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그러므로 나실 바 거룩하시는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령을 통해서 네가 잉태하게 될 것이라 라고 말하죠. 이것을 누가 믿었어요? 마리아가 믿었어요. 마리아가 믿었어요. 요셉도 믿고 마리아도 믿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것이고 그들의 증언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이것을 믿었는데, 보고 경험한, 직접 경험한 사람도 믿었는데 우리가 어찌 믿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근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의심이 생길 때가 참 많아요. 그렇죠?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내 눈에는, 내 경험에는, 내 상식에는, 지금의 과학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저는 항상 이 동정녀 탄생을 볼 때마다 생각나는 분이 계십니다. 고 구봉서 장로님, 고 구봉서 장로님, 코미디언 고 구봉서 장로님의 일화죠. 이 온누리교회, 서울 온누리교회를 개척하신 하용조 목사님께서 온누리교회 전에 연예인 교회를 개척하셨어요. 그래서 연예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연예인 교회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를 마치고 나면 이 연예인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그 주제가 뭐냐면 동정녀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난 교리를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열정을 다해서 열심히 설명을 하고 이 사건이 왜 중요한지, 왜 우리의 구원에 중요한지를 설명하는데 뒤에 앉아있는 한 젊은 연예인이, 누군지는 모르겠죠. 뒤에 앉아있는 한 연예인, 젊은 연예인이 손을 번쩍 들더니 이렇게 말하더래요. 질문을 하더래요. 목사님, 농담하지 마세요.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아요? 그런 얘기는 그만하시고요. 예수님께서 하신 좋은 말씀들 다른 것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영조 목사님께서 그래도 이거를 믿어야 된다. 동정녀 탄생을 믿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여러 가지로 말씀으로 설명을 하는데 이 젊은 연예인이 그게 납득이 안 됐나 봐요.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고 의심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공부 분위기가 썰렁해진 거죠. 이때 구봉수 장로님이 앞자리에 앉아있다가 뒤를 보면서 이렇게 후배 연예인에게 말했다고 하잖아요. 야, 마리아의 신랑 요셉도 믿었는데 네가 왜 안 믿어? 이게 말 되죠? 직접 살고 경험했던 신랑 요셉이 믿는데 왜 네가 안 믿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러죠. 가장 가까이 직접 보고 직접 경험한 사람이 믿는데 아무것도 보지도 못한 사람이 안 믿겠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이게 믿음인 거죠. 우리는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향하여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지갑이 있는데 지갑 안에 만 불이 있다고 합시다. 지금 오천 불짜리 옷을 사려고요. 만 불이 있어요. 오천 불짜리 옷을 살 수 있어요? 못 사요? 살 수 있죠. 당연히 살 수 있죠. 만 불 있는데 왜 오천 불짜리 못 사요? 만 불 가진 사람이 오천 불짜리 옷을 사는 것은 가능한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에게 고작 십 불밖에 없어요. 고작 십 불밖에 없어요. 십 불 가지고 백 불짜리 옷 살 수 있어요? 못 사요? 못 사죠. 천 불짜리 옷 살 수 있어요? 못 사요? 못 사죠. 오천 불짜리 살 수 있어요? 못 사요? 못 사죠. 왜 못 사요? 십 불밖에 없기 때문인 거예요. 십 불밖에 없기 때문인 거예요. 십 불밖에 없는 사람에게는 오천 불짜리 옷을 사는 것은 불가능한 거죠. 도저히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만 불을 가진 사람에게 오천 불짜리 옷을 사는 것은요, 쉬운 거죠. 우리 인간은요, 십 불을 가진 사람과 같은 거예요. 좀 가진 사람이 십이 불, 십오 불, 이십 불 정도 가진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늘 생각하는 것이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십 불로 할 수 있는가만 생각하는 거예요.
십 불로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십만 불이 아니라 수천억 불을 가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분이세요. 근데 뭐가 불가능하겠습니까? 성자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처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신 것은 능히 하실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 인간이 할 수 없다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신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믿는 거예요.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의 세계가 열려요. 내 눈으로 보이는 세계가 아니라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새로운 믿음의 세계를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세계는 우리 눈에 보이는 세계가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부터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Not by sight, but by faith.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요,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해야죠. 십 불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있으면 우리는 그냥 십 불로 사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십 불보다 비싼 것이 있어요. 도저히 내 돈으로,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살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매장이요, 뭐 우리는 하도 신용카드 많아가지고 목사님 신용카드 있는데요, <laughs> 이런 말 하시는데 그냥 캐시만 예를 드는 거야. Cash only예요. Cash only. 근데 십 불 가지고 오천 불짜리 옷을 사고 싶은데 십 불로는 살 수가 없죠. 근데 십 불로요, 오천 불짜리 옷을 살 수 있어요. 어떻게 살 수 있죠? 그 매장 주인이 이 십 불 가진 사람한테 당신 마음에 든 거 어느 거나 가져가세요. 그러면 오천 불이 아니라 만 불짜리도 살 수 있는 거죠. 어떻게 가능해요? 매장 주인이 허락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십 불 가지고 내 인생 살아갈 때, 아, 그것밖에 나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천 불, 만 불짜리 주시면 우리 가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이 은혜 속에 사는 줄 믿습니다. 능히 우리에게 크신 일을 이루시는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셔야 돼요. 믿음으로 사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그래서요, 항상 우리 마음에 믿음만 있는 게 아니죠. 파도가 칠 때가 많아요. 파도가 칠 때가 많아요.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수많은 의심과 걱정과 염려가 우리 마음에 일으킬 때가 있는 거죠. 파도는요, 위아래로 요동을 쳐요. 파도는요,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죠. 어떻게 합니까? 앞으로 진행하죠. 파도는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앞으로 진행을 해요. 이 앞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파도에 뭐가 있는 거예요? 힘이 있는 거예요. 파도에 힘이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저는요, 믿음은 전혀 의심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인간은요, 의심해요. 믿음은 전혀 의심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요, 파도와 같아요. 어떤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믿어요. 파도의 최고점에 이르는 것처럼 최고의 믿음의 상태에 있을 때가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의심이 생겨요. 불안해요. 걱정이 생겨요. 그래서 파도의 최저점에 생기면서 마음이 다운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파도는 어떻습니까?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파도와 같은 거예요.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강한 믿음이 있을 때도 앞으로 나가고 의심이 생길 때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그때 믿음의 파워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요동치더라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세요. 그게 능력이에요. 그게 힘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세계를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죠. 어떻게 처녀가 임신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는 불가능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는 불가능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때 마리아는 어떻게 합니까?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기적의 통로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불가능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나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길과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요. 겉보기에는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믿음의 사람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나는 너무 평범해요. 평범하게 믿고 살다가 죽음 맞이하고 싶어요. 제발 좀 믿음 강조하지 마세요. 믿는다고 다 되는 건 아니더라고 목사님. 이렇게 반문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물론 믿는다고 다 되는 것 아니에요. 그러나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전부는 아닌 거예요. 우리의 이 믿음이 절대 헛되지 않는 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새로운 열매가 지금도 움직이는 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게 되면요, 눈이 열려요. 영적인 눈이 열려요. 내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을 믿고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한평생 믿음으로 살다가 평범하게 죽는 사람이 있어요. 또 이 땅에 살면서 한평생 예수 믿지 않고 믿음 없이 살다가 평범하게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사람 다 평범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한 사람은 믿음으로 살다가 죽었고 한 사람은 믿음이 없이 살다가 평범하게 죽었어요. 평범하게 살다가 죽는 것은 똑같은데 두 사람의 차이가 있다면 뭡니까? 내용이 다른 거죠. 한 사람에게는 믿음이 있고 한 사람에게는 뭐가 없습니까? 믿음이 없는 거죠.
두 사람의 인생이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거죠. 알곡과 쭉정이가 있습니다. 알곡과 쭉정이는 모양이 똑같죠. 구별하기 쉽지 않아요. 알곡과 쭉정이는 모양은 똑같아요. 그러나 알곡의 사람은요, 믿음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쭉정이는 믿음이라는 내용이 없는 사람이에요. 겉보기에는 똑같은데 알곡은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아멘. 믿음이라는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쭉정이는 생명이 없어요. 결국 땅에 심어보면 알게 되죠. 알곡은 자라서 무성한 열매를 맺게 되지만 쭉정이는요, 그냥 썩어서서 없어지는 거죠. 믿음의 사람은 뭐와 같습니까? 알곡과 같은 거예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알곡과 같이 그 사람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도 그 알곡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 헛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는 귀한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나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똑같아요. 내 주변 사람들의 결과물과 보세요. 똑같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달라요. 그 사람은 믿음이 없고 우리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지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알곡과 쭉쟁이의 모양이 같다고 똑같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는 믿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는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보이는 세계, 보이는 결과물에 의해서 우리의 마음을 두지 마세요. 보이지 않는 더 넓은 세계 속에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 강조합니다. 하나님에게 불가능함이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에 불가능한 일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함이 없다라고 믿습니까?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을 줄 믿습니다. 생명의 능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저는 코비드 나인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제가 돌아보면서요, 다 말할 수는 없지만요, 기적이 많았어요. 얼마나 많은 기적이 있었는지 몰라요. 보이는 세계를 보면은 다 슬픔이고 힘들고 스탑이니까 어렵죠. 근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보니까 너무나 좋은 일들이 많았더라고요. 저에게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에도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났는지 몰라요. 우리는 보이는 것을 보고 좌우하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믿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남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가능함이 없다는 그 기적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왔습니다. 왜 왔겠습니까? 믿기 때문입니다. 일상생활 속에 있으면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나, 나의 자녀들의 인생의 길을 열고 계시나, 정말 하나님의 크신 뜻이 기적이, 기적과 기도가 응답되나라는 의심의 파도의 최저점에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밀고 여기 왔습니다. 앞으로 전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이 생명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기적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끝까지 파도치는 마음속에도 하나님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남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통로가 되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